아직 마음에 들지 않으실 수도 있습니다. 그러나 마음에 든다 한들 어차피 못 팝니다. 마음에 안 드시면 당연히 더 못 팔겠죠. 그러면 우리는 팔아야 될 때까지 편안하게 시장을 지켜보며 기다려야 된다. 이게 제 의견입니다. 네, 안녕하십니까 부자 형님 누님들 반갑습니다. 선물 ETF 차트고요. 뭐 누가 봐도 조정이 있을 수밖에 없는 포인트에서 또 누가 봐도 반등이 있을 수밖에 없는 포인트까지 잘 다녀왔습니다. 지금 현재는 뭐 약간 단기적으로 보면 변곡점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. 지금 중간가에서 저항을 받고 있고, 또 최근 선물 ETF 시황이 그리 좋지는 않습니다. 따라서 지금의 뭐 반등 이후 조정이 언제까지 갈 것이냐, 여기에는 다양한 의견이 있겠지만 일단 제 생각이 궁금하실 테니까 일단 현재로서는 강세로 돌입하기에는 무리가 있다. 따라서 지금까지의 약세장이 조금 더 지속이 되지 않을까. 여기에서 한 번 더 땅바닥을 찍고 나서 반등을 할 때 하더라도 또다시 이 박스권에서 벗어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. 뭐 이유는 다양하게 있겠지만 일단 첫 번째로 블랙락 형님 누님들이 안 사는 정도가 아니라 이제 조금씩 하시는 수준까지 아마 트럼프 형님의 취임식 전까지 이런 패턴은 계속될 것 같고요. 트럼프 형님 취임식 전까지 그럼 뭐 이렇다 할 호재는 없냐? 네, 뭐 호재와 악재는 다행스럽게도 번갈아 있지만은 일단 러시아가 비트코인으로 무역에 대한 결제를 허용키로 했습니다. 미국보다 먼저 결정을 한 것에 대해서 조금 우려하는 시각들이 있어요. 물론 이제 달러 패턴에 뭔가 변화를 주고자 이제 비트코인으로 무역 결제를 하는 것 아니냐. 근데 트럼프 형님도 취임 이후 비트코인을 전략자산화 하겠다고 공언한 바 있습니다. 러시아랑 미국이랑 오랜만에 같은 의견을 갖고 있나? 모르겠어요. 뭐 트럼프 형님이 맨날 푸틴 형이랑 친하다고는 하는데 비트코인에 대한 의견 일단 현재로서는 같은 것 같습니다만은 일본 애들이 전략자산까지는 아직 논의한 바가 없다 이렇게 밝혔기 때문에 뭐 아직은 모르겠습니다. 다만 트럼프 형님 취임식 전까지는 뭐 이렇다 할 반등을 꾀할 만한 재료는 아직 부족하다. 참 안타깝지만 그래요. 하지만 트럼프 형님 취임식 즈음 되면은 비트코인이 약 14만 15만 달러에 육박할 것이다.
15만 달러, 우리 돈으로 얼만가요? 갑자기 궁금하시죠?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15만 달러. 우리 돈 2억 2천만 원. 지금부터 한 8천만 원 더 오른다는 얘기구만. 자, 이게 뭐 현실이 될지 아니면 그냥 예측에서 끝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만은 어쨌든 조정 이후 취임식 즈음이면 상승한다는 의견이 다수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저 역시도 트럼프 형님 취임식 만한 이벤트가 아직은 없는 것으로 보았을 때 트럼프 형님 취임식 전에는 이렇다 할 상승 재료가 부재한 것도 또한 사실인 것 같습니다. 우리가 오르느냐 내리느냐 이게 뭐 조정이냐 뭐 아니냐 말들이 많지만 일단 현실적으로 우리 현재만을 놓고 본다면 헌재가 아니라 현재요. 네, 헌법재판소 말고 현재, now, 지금. <laughs> 지금 현재만을 놓고 본다면 비트코인이 1억 4천만 원인 지금의 시점에서 약세다라는 표현은 사실은 가당치 않습니다. 뭐 우리 구독자님들이야 뭐 어련들 하시겠습니까마는 제가 비단 한 5년 전 또는 뭐 한 7년 전 뭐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5년 전이면 2019년이고요. 7년 전이면 2017년입니다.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비트코인이 1억 4천만 원까지 오를 것이다 라는 주장을 피면 사람들이 다 미친놈 취급했죠. 지금 얼마입니까? 1억 4천만 원이에요. 약세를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약세를 주장하려면 타이밍을 잘 맞춰야 됩니다. 네, 타이밍이 조금 어긋나면 영원히 돈을 못 벌다가 비트코인과는 인연이 없구나 하고 떠나가게 되죠. 대표적으로 이제 비트코인에 대한 부정론자가 우리 투자의 귀재라고 불리는 오마하 현인 우리 워렌 버핏 형님과 찰리 멍거 형님, 요 두 분이신데 그 두 분은 안타깝게도 비트코인으로는 1원도 못 버셨어요. 그러나 상관없습니다. 그분들은 주식으로 많이 버셨으니까. 투자자의 제1원칙은 내가 알고 있는 시장에 대해 투자를 하는 게 맞을 겁니다. 내가 모르고 있는 시장에 투자하지 아니해서 돈을 못 번다는 걸로 비난은 할 수는 없습니다. 그러나 남의 밥그릇까지 걷어차면 안 되겠죠. 어찌됐든 워렌 버핏 형님은 여태까지 비트코인에 대한 분석은 단 한 번도 맞춘 적 없이 계속 틀려왔습니다. 비트코인이 1원부터 뭐 약 1원이죠. 약 1원부터 100원, 1000원, 10,000원, 10만원, 100만원, 1000만원, 1억, 그리고 1억 4천만 원까지 올라온 현재 비트코인으로 한 푼도 못 보셨다는 거는 그거는 뭐 투자의 귀재 소리를 이제는 좀 내려놔야 되는 게 아닌가. 투자의 귀재보다는 그냥 뭐 주식의 귀재 정도로 다시 돌아가셔야 되는 게 아닌가. 같은 기간 그 어떠한 투자 상품보다도 상승률이 컸던 우리 비트코인입니다. 그 어떤 투자 상품보다도 성장률, 상승률이 큰 우리 비트코인에 대해서 디지털 쓰레기다라는 말을 거의 10여 년째 하고 있는 워렌 버핏 형님이야말로 이제는 투자의 귀재라기보다는 정말 주식 선동꾼이다, 이렇게 불러야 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까지 드는데요. 뭐 어찌됐든 여러분들이 파셔야 될 시기는 아직 충족되지 않았습니다. 시세는 이미 마음에 드실 수도 있고 아직 마음에 들지 않으실 수도 있습니다. 그러나 마음에 든다 한들 어차피 못 팝니다. 마음에 안 드시면 당연히 더 못 팔겠죠. 그러면 우리는 팔아야 될 때까지 편안하게 시장을 지켜보며 기다려야 된다. 이게 제 의견입니다.